이 아이는 덴드로칠럼, 혹은 덴드로키럼이라고 발음하는데, 외국에서는 덴드로키럼으로 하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는 덴드로칠럼 웬젤리, 레드예요. 이거는. 근데 빨간색인데 <laughs> 꽃을 볼 수 있을 뻔 했는데 못 볼 것 같아요. 아무래도 <laughs> 원래는 접어야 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아쉬워 이거. 이게요, 이게 그냥 뭐랄까 부추 <laughs> 나파가초. 근데 되게 빳빳해요 이거. 완전 이게 빳빳하거든요. 이게 두껍고 빳빳해요. 빳빳한데 요 사이에서 요 잎, 잎, 채초, 잎, 요 끝 안에서 요 보이시죠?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꽃이 피거든요. 근데 이게 습기가 이게 키우기는 그냥 적당하게 키우면 된다는데, 문제는 물을 좀 좋아하고 통풍이 잘 안 되면 곰팡이가 잘 핀대요. 곰팡이가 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는 몇 번을 락스물, 과산화수소물 해가지고 이리저리 막 닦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벌브들이 이제 벌브라 하기도 그렇지만은 <laughs> 여기 이제 싹이가 있잖아요. 이 싹들이 이렇게 꽃들이 올라오는 걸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싹들 이렇게 그 껍질들 있죠. 그게 이제 막 물에 젖어 곰팡이 있고 해가지고는 그걸 벗겼어요. 너무 젖어 있는 건 차라리 벗겨라 하더라고요. 곰팡이라든가 벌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. 벗겨 보니까 세상에 꽃이 안 보였었는데 거기서 꽃대가 형성되고 있었어요. 그런데 막 거기다가 락스나 <laughs> 과산화수소를 막 그런 소독솜 이런 걸 막 문질렀거든요, 이게. 그랬더니만 꽃대가 거의 나오다가 거의 다 죽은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조그맣게 보여요. 그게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죠. 뭐 곰팡이 좀 이거 제대로 <laughs> 그냥 조금 볼 걸 그랬나? 이게 잘 보일까? 꽃대 요렇게 올라와요. 안쪽에서 이렇게 중간 정도에서 이제 밑에서부터 이렇게 중간 정도에서 약간 볼록하고 경계선이 있고, 그다음 잎이 쭉 올라오는데 요 사이에서 꽃대가 형성되더라고요. 이렇게 그 벌브 싸개를 딱 벗기니까 요게 딱 보이더라고요. 보이는데 흔들린다. 이거를 막 다 그렇게 이게 조그맣게 지금 이게 확대해서 그렇지 조그맣거든요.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었는데 그거를 막 그렇게 약품으로 막 문질렀더니만 얘들이 <laughs> 거의 죽은 것 같아요. 보니까. <laughs> 이런 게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꽃은 못 볼 것 같고 그냥 이제 아, 꽃을 피는구나. 왜냐하면 얘들 덴드로칠럼을 제가 좀 좋아하는데 이게 이제 꽃이 필까 그게 좀 걱정을 했는데 꽃이 필 수 있다는 그거를 이제 알아가지고 저는 그거로 좀 만족해요. <laughs> 이게 이제 내년에 빨간 꽃을 한번 보여주고 그러면 이제 다음에 봄에 또 이제 겨울 초 늦겨울이 되면 글로마슘이 있거든요. 덴드로칠럼 글로마슘도 피고 그다음에 덴드로칠럼 운카툰도 있어요. 운카툰은 그거 굉장히 기대되고 있어요. <laughs> 어쨌든 걔들이 필 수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선 그거 하나로 만족해요. <laughs> 아쉽지만.